오! 기억나.
동남은행?
응.
창단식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선수단도 있었네요.
함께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멀리 서울에서
꽤 큰 은행이었어요.
대형 기업만 있다는.
한국.
통장이나 도장 없이도 작은 카드 한 장만 있으면 은행 거래를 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결국 이 전자종합통장 하나만 있으면 일상적인 은행 거래를 하는데 거의 불편이 없습니다.
오! 나 썼어!
어?
나 썼던 교통카드인데?
하나로카드 알지? 교통카드.
아, 그
아, 그래.
동남은행에서 만든 거예요?
새로 설립된 은행으로서는 영업 기반을 내리기가 매우.
후발 시중은행과 지방은행 등 5개 은행이 다음 주 초에 우량은행으로 강제 인수됩니다.
지방에 본사를 둔 대동은행과 동남은행, 후발 시중은행인 동아은행, 자본 상태가 취약한 경기은행과 충청은행 등 5개가 검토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진짜 없으면 뭐하나 얘가? 우리 한 시간까지 대기할 수 있어야 돼요. 지금 오면 전화 받는 사람밖에 없어요. 이 많은 사람들이 이거.
우리가 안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아, 여럿이 좀 하란 말이에요.
조금만 기다려.
좀 빨리빨리.
어르신께서 일하면 더 늦으십니다. 조금 양해를 해주시면.
어머, 어떡해.
되게 혼란스러웠겠네.
택시를 못 받았으니까.
하면 이제 주면 됩니까?
공차중에 많이 물어보려고 했죠. 친구인데 집에 가지고
잘 되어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작년에 그 태화.
하루아침에
무슨 일인지 전 지금도 약간 어안이 벙벙한데요? 네.
그 큰 은행이.
우리나라 지방은행의 역사가 시작된 건 1967년이라고 합니다. 당시 일도 일행주의 방침 아래 지방은행이 탄생을 했습니다. 화면으로 본 동남은행, 저도 마크 보고 하니까 이제 기억이 나는데 집집마다 동남은행 통장 없었던 집이 없었던 것 같은데?
저는 사실 동남은행이라는 은행 자체는 기억이 나지 않는데 아까 하나로 카드 보니까 너무 익숙하게 저희 학창 시절에 썼었고 저희한테도 사실 익숙한 뭐 은행이었던 거죠.
그니까. 그런데 뭐 요즘 젊은 세대들은 동남은행이 있었다는 것도 모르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사실 이렇게 명확하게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래서 또 저희가 오늘 동남은행의 모든 것을 고스란히 기억하는 분을 모셨습니다. 과거 동남은행 당남동 지점에서 지점장으로 근무하셨던 윤문용님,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유, 또 이렇게 또 일어나셔서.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윤문용입니다. 89년도 동남은행이 생기면서 경력 직원으로 지원을 했었습니다. 98년도 6월 달에 퇴출할 때까지 8년 7개월을 근무를 했었습니다.
당시 동남은행의 뭐 위상이랄까? 이런 게 좀 있었을까요?
근데 동남은행은 본점이 부산에 있으면서도 전국에 네트망을 갖고 있는 은행이었죠. 직원 수가 한 2,000명 정도 되고요. 107개 지점을 가지고 있고 해외 법인 사무소도 2개나 있었습니다.
오.
급여도 다른 은행들보다는 좀 낮게 줬고 그래서 이제 취업 지망생들한테는 엄청 인기가 좋았습니다.
와. 지금 화면으로 봤을 때 동남은행이 그 시절에 IT 기술이 굉장하던데요?
기존 은행들보다 훨씬 IT 기술이 발달이 많이 했고 개발을 많이 했었습니다.
앞서가죠.
네.
앞섰습니다. 그래서 세금이나 공과금이나 하는 가상계좌, 가상계좌나 지금 뭐 대중화되어 있는 교통카드
예. 예.
맞아요.
이런 것도 사실은 동남은행에서 개발을 다 해가지고 거의 상용화되는 시점에 이제 동남은행이 퇴출당했거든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이익이 엄청 들어오기로 이래 부풀어 있었는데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나 나라가 만든 줄 알았어, 나라가.
그러니까
나 나라가 만든 줄 알았어. 동남은행에서 만든 거였어.
동남은행이 왜 갑자기 이렇게 사라지게 되었을까요?
저희는 솔직히 약간 영상을 봤지만 잘
네.
네.
모르겠어요.
제일 가슴 아픈 내용들인데 원래 동남은행 태생이 지역의 중소기업들을 자금을 이제 지원해주기 위해서 대통령 공약으로 설립된 은행입니다.
아,
그런데 IMF라는 그 생각지도 않은 사태가 터지면서 국제통화기금에서 BIS 비율을 8% 이상 맞추라고.
그 8%가 어려운 건가요?
그 당시에는 굉장히 어려웠었죠.
예, 예.
예. 왜 그러냐면은 이게 부실 대출분의 자기 자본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 당시에는 기업들 도산을 많이 하니까 부실 대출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은행이든지.
당시 대부분의 은행들이 그런 요구 기준에 훨씬 못 미치고 있었고 동남은행은 그야말로 그래도 괜찮은 기준에 속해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퇴출이란 이름으로.
그 부분이 이제 퇴출된 은행 직원들은 많이 가슴 아파하고 궁금해하는 부분들이죠.
퇴출 그 당시에 은행 분위기가 어땠습니까? 예.
평상시보다는 인출 규모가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기 시작했었습니다.
돈을 빼가는 거죠. 그죠?
예, 그렇습니다.
불안하니까.
불안하니까요.
예.
그때는 설마 설마 우리가 했어요. 설마 은행이 그래 될리야.
음.
왜? 유사일에 은행이 문을 닫는 경우는 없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6월 29일 날 아침에 출근을 했더면은 샀다 문이 그대로 내려져 있고
아이고.
문에다가 영업정지라고 붙여놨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감독원 직원들이 이제 인수팀들이 와서 출입문 열쇠하고 금고 열쇠를 다 내놓으라고 했어요.
네.
우리는 금고를 지켜야 되니까, 우리 고객들 지켜야 되니까 내줄 수가 없었죠.
그렇죠.
어.
예.
그래서 실랑이도 좀 하고 어떤 지점에서는 열쇠를 들고 아예 지방으로 도망을 가기도 하고 그렇게
어. 못 준다 이거지.
그래.
어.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도 우리 고객을 우리가 지켜야 될 의무가 있었거든요.
어, 아.
토로도 해보고 하소연도 해보고 했지만 사실은 별 효과가 없었고요.
그 퇴출 당시에 뭐 지점장님도 그렇지만 가족분들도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그랬어.
어느 날 이제 집사람이 술상을 차려주면 좀 앉아보라고 그래요. 앉았더니만은 여보, 이게 우리 운명이고 팔자라면은 지금부터 우리가 팔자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당신이 여태까지 우리 식구들 먹이 살린다고 고생 많이 안 했어. 이제부터는 내가 당신들 먹이 살 테니까 걱정하지 마소.
어떡해.
저는 아내를 안고 울었습니다.
그래, 그랬어.
용감하게도 이튿날부터 씩씩하게 친구 식당에 나가더라고요. 설거지부터 일을 시작해가지고 예,
사모님이?
아휴.
6개월 연습을 하고 나더니만은 전재산 털어서 식당을 얻었습니다.
네. 아, 오.
개업을 했어요. 그래 시작한 게 21년간 했습니다.
지금 식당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한 2년 전에 문을 닫았죠. 이제 다 하고.
아, 그래,
와.
예, 이제는 이제 그거 갖고 평생 먹여 살릴 수 있으니까 이제 차를 놓더라고요.
그래. 아,
와.
<laughs>
어머, 잘 되셨나 보다.
잘 됐죠. 예.
지점장님도 그때 생각에 눈시울이 살짝 붉어지시기도 하시고,
아, 나 얘기 듣는데 슬펐어.
너무.
요즘에도 그 직원들끼리 연락은 하고 계신 건가요?
그날 이후로 매년 6월 29일이 되면은 우리는 제사날이 돌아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이고.
그래서 그날만 되면은 직원들이 서울은 서울대로 부산은 부산대로 이렇게 모여서 저녁도 먹고 술도 한잔하면서 한탄도 하고 또 뭐 누군지는 모를 사람들한테 원망도 하고. 예.
그 지난 세월을 사실 말로 어떻게 다 설명할까 싶은데요. 마지막으로 구 동남은행의 직원으로서 부산 시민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요.
예, 항상 죄송할 따름이죠. 저희들을 믿고 맡기신 귀중한 재산을 끝까지 지켜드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그때 동남은행을 사랑해 주셨던 고객분들께서는 아마 지금도 여전히 저희들은 감사드리고 또 고맙고 더불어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산 시민의 바람만큼이나 꿈 많았던 동남은행 꼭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남은행을 잊지 않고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신 것은 정말로 저는 기쁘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아,
아마 지금 보고 계시는 우리 동남은행 직원들 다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